지하 1층에 떨어졌습니다.
아유, 약간 무서워요. 지금, 예.
여기는요, 냉동 창고. 몇 도라고요?
영하 25도랍니다.
오케이.
네, 네.
들어가면요, 바로 정체됩니다.
아, 저는 부산 사람이라서 영하만 떨어져도 너무 추워요.
벌써 얼었습니다, 얼굴.
네네네, 그렇습니다. 들어가야 되나요?
자, 우리 들어가 보실까요?
네, 우리 그러면은 독자분들을 위해서 먼저 움직이네요.
따라 오세요.
갑시다.
우와!
와, 이 온도가 달라요.
시스템 너무 멋지죠? 가실까요?
온도가 달라.
<laughs>
<laughs>
여기가 냉동 창고라는 곳이에요, 여러분.
아니, 저 재킷 좀 빌려주세요. 어? 진짜, 진짜 한기가 느껴지고 지금 막 떨려요, 지금.
저희가 지금 이제 비가 와서, 그리고 또 여기가 공사 현장이라서 안전모를 쓰고 있는데요.
어우, 어우. 네. 네.
우리 안전모에 좀 빗방울이 막 떨어져 있는데요.
네. 네, 곧 얼겠어요.
이 빗방울이 지금 얼고 있어요. 바로 얼었어요, 여러분.
네.
이게 바로 냉동이에요.
지금, 아니, 근데 저 지금 저희가 무슨 명태도 아니고 지금 저체온증 걸릴 것 같아요. 네.
저 지금 얼고 있습니다. 나가도 될까요?
네. 네, 그러면은 여기는 오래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해 주세요.
나가겠어요. 저 갑니다. 오, 너무 추워요. 여기요. 영하 25도에서 나왔어요. 죽을 뻔했어요. 대표님, 얘기 좀 해주세요.
네. 무슨 이야기 해드릴까요?
여기 지하 1층.
아, 지하 1층이요? <laughs> 지하 1층은 지금 우리가 경험한 전체가 저온 창고입니다.
네.
그리고 1층은 저온 창고와 상온 창고가 같이 있어요. 그리고 그 위에서 2층부터는 전부 상온 창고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예, 그러니까 그런 점을 참고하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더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